안녕하세요. 배우 류아벨입니다. 네, 오늘 저의 류아벨 배우전이 열리는 날인데요. <laughs> 필름 다빈에서 어떻게 또 저의 필모들을 발굴을 해주셔서 단편을 네 개를 동시에 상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하고 되게 영광이고요. 어, 굉장히 떨려요. 사실 하나씩 봐도 굉장히 떨리는데 네 개를 <laughs> 연달아서 본다는 게 또 지루하진 않으실지 또 어떠실지 감상이 너무너무 궁금하고 굉장히 떨립니다. 그래도 네, 저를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필름다빈, 백다빈 대표님 감사합니다. <laughs> 재밌게 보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, 류아벨 배우전의 류아벨입니다. 원래 이름은 류, 류아벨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첫날에 촬영 첫날에 누가 막 다치고 뭐 갑자기 다음 날부터 뭐 강풍 폭풍이 막 온다고 막 이래가지고 저희가 있는데 이런 시나리오가 들어오고 이런 시나리오로 또 누군가에게 보여줄 수 있다는 게 뭔가 뭔가 미묘한 어떤 뭔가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
사감을 배우는 시스템이어가지고 또 이미 좀 많이 공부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리고 나서 그 조별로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너무 같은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뭐 저 역시도 저도
진짜 사람들이 다 오고 싶을 만큼 영화를 진짜 많이 많이 촬영하는 게 제 꿈이고요. 네, 또 다시 또 기획을 해주신다면 그때는 사랑스럽고 귀엽고 이거랑 맞, 맞지 않는 영화들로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네. 그
혹시 그리고 아까 질문하셨던 분 중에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배우전 너무나 재밌게 봤고요. 앞으로 또 아, 류아벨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또 활기차게 또, 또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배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어, 되게 영화를 봤을 때도 엄청 다양한 표정을 가지고 계신 배우인 것 같아서 앞으로도 이제 뭐 영화도 그렇고 드라마 같은 데서도 더 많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화이팅!
No, no, 같이 같이
아, 제가 군산에서 왔거든요. 네, 영화 너무 잘 봤고요. 계속 응원할게요, 배우님. <laughs>
어, 네, 드디어 배우전을 마쳤고요. 아직도 어, 네, 실감나지 않는데 진짜 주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찾아주신 관객분들 하, 네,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늦은 시간까지. 네, 늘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